안녕하십니까. 장병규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이번 대의원에 당선이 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과 약속한 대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과 최선을 다해서 소통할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을 해보았습니다. 일일이 찾아뵙기도 힘들고 문자로 모든 것을 말씀드리기에도 한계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저의 활동 내역을 공개하고자 합니다. 유튜브나 네이버 밴드 장병규TV를 검색하시면 두 곳에 저의 활동 내역을 낱낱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필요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발로 뛰는 대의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